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권사님들 뵈면은 항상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한국교회가 권사님들 덕분에 이렇게 부흥한 게 아닌가, 돌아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조금 뻔한 것 같지만은 주변에 서로서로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 <laughs> 사랑이 넘치는 모습 참 아름답습니다. 때로는 뻔한 곳에 진리가 있는 법이죠. 사랑의 인사가 매순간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최근에 코로나를 앓아서 <clears throat> 목소리가 좀 정상이 아니에요. 상태가 조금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후유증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느껴지거든요. 이게 뭔가 좀 정상이 아닌 거. 근데 오락가락해요. 또 항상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약간 몸살같이 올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코로나 걸렸다가 오신 분들 계시죠? 예, 요즘에는 워낙에 많아서 이게 어디서 걸렸는지도 모르겠어요. 예, 후유증 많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예, 지금 격리 중인 분들 온라인으로 아마 예배 드리실 텐데 그런 분들도 축복합니다. 빨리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덕분에 제가 살이 빠졌어요. 원래 한 4kg 빠졌었는데 2kg가 더 빠졌습니다. 예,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예, 코로나 다이어트라고 불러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 유명한 말씀이죠. 기독교인이라면은 누구나 한 번쯤 교회에서 들어봤을 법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 들어본 적은 있는데 사실은 이대로 살기, 지키기는 굉장히 힘든 그런 말씀입니다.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러고 넘어가긴 쉬운데요. 그대로 살기는 참 힘듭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걱정하셨던지 13장이 시작되면서 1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을 떠날 것을 아셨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13장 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제가 인생에 다 누구나 조금 쉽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예, 저도 쉽지 않은 고비들이 몇 번 있었는데 그때 이 말씀을 읽으면 얼마나 울컥하는지 모르겠어요. 끝까지 사랑하셨다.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말이 가슴속에 굉장히 사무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중에 한 구절입니다. 끝까지 사랑하셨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말씀은 굉장히 감동적인 말씀입니다. 예전에 연애 해보셨죠? 예, 연애 해보셨죠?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으셨을 텐데 연인들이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말, 가장 감동적인 말이 무엇일까요? 사탕 발린 말이어도 내가 너 끝까지 지켜줄 거야, 끝까지 사랑할 거야, 끝까지 함께 할 거야. 이 말이 제일 감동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는 겁니다. 정말로 sweet하죠. 달콤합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은 굉장히 달콤하세요. 이 사복음서가 각기 예수님의 모습을 다른 각도로 다른 캐릭터로 묘사하고 있는데 요한복음에서는 특히 그런 달콤한 모습 많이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예수님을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직접 그렇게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때때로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 죽음을 앞두고 본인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알고 계십니다. 죽음을 앞둔 인간, 하루하루가 얼마나 길게 느껴질까요? 혹은 짧게 느껴질까요? 시간이 우리랑은 다르게 갈 겁니다. 시한부 인생 판정을 받았다고 합시다. 예컨대 하루하루의 이 시분초가 깊이 있게 느껴질 겁니다. 예전에 제가 청년으로 있을 때 호스피스 병원, 말기 암 환우들 있는 곳, 그곳에 봉사를 몇 번 어설프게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그 말기 암 환우들을 살펴보면은 참 뭔가 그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정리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때 그 정리하는 모습에서 미움도 증오도 각종 인간적인 마음들도 다 부질없다라고 느낀다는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인간의 삶이 그런 의미에서는 참 짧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유한하고 너무나 찰나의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삶은 굉장히 사랑하기에도 바쁜 삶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문제는 사랑하기 쉬운 대상을 사랑하는 거는 쉽다는 겁니다. 예, 말이 어렵지 않죠? 사랑하기 쉬운 대상을 사랑하는 건 쉽습니다. 권사님들 세대에서 유명했던 미남 배우, 가수 누가 있죠? 남진 나훈아 있을까요? 지역색이 좀 이렇게 양쪽인데 아무튼 아니면 보편적으로 요즘에는 장동건, 원빈 이런 사람 있죠. 남자분들은 김태희라든지 여러 당대 유명한 배우들, 미남 미녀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사랑하는 거 쉽습니다. 저희 중고등부 애들한테는 아이돌 얘기해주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우리가 쉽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냥 TV만 보면 사랑이 돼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얼굴만 보고 사랑하는 거, 이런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기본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그 언어, 헬라어의 언어에는 사랑이 네 가지 종류로 표시가 됩니다. 첫 번째, 고대 그리스어에서 사랑이 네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어는 에로스라는 사랑의 단어입니다. 에로스는 조건의 사랑입니다. 인간적인 사랑이고요. 조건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사랑입니다. 돈이 많아서 나는 사랑해. 잘생겨서 사랑해. 말을 잘해서 사랑해. 이런 조건이 붙는 게 에로스의 사랑입니다. 네가 나한테 잘해줘서 난 너를 사랑해. 이런 겁니다. 스토르게, 두 번째는 스토르게라는 건데 이거는 부모 자식 간의 사랑입니다. 많이 사용되는 단어는 아닙니다. 세 번째는 필레오라는 단어인데 주로 친구 간의 사랑이나 우정 같은 것들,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들을 표현하는 그런 사랑의 단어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유명한 단어죠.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아가페. 주로 우리 주님께서 표현하실 때, 사랑을 표현하실 때는 아가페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되곤 합니다. 이거는 조건이 없는 사랑입니다. 무조건의 사랑이고 조건에 의해 좌지우지되지 않는 그런 사랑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의 사랑은 대부분 조건이 있습니다. 대부분 다 결혼하셨죠? 대부분 결혼하셨을 텐데 조건 안 보는 사람 없죠. 최소한의 조건은 봅니다. 그게 인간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거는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돈 많은 사람이나 잘생긴 사람, 장동건 같은 사람 사랑하는 건 쉽다고 말씀드렸죠? 이 쉬운 사랑은 쉬운 길입니다. 그리고 넓은 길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상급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나 사랑하기 쉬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넓은 길이고 상대적으로 상급이 적은 길입니다. 저의 예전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교회에, 제가 모교회로 다녔던 그 교회에 장애를 가진 형이 있었어요. 다운증후군이라는 장애를 가졌는데요. 아실 겁니다. 약간 눈, 코, 입이 조금 몰려있는 분들. 근데 그 다운증후군의 특성이 전 몰랐는데 분노를 하지 않아요. 공격적이지 않습니다. 공격성이란 게 0이 0, 전혀 없습니다. 되게 몸집도 크고 좀 약간 위협적일 것 같은데 누군가를 공격하거나 화를 내지 않아요. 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미안해, 미안해라고만 해요. 항상. 특성이더라고요. 공격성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제가 그 성가대석에 있는 매주 저 의자들을 정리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형이 항상 청년부 예배 1시간 전, 30분 전에 와서 혼자서 의자를 정리하는 거예요. 같이 항상 정리하곤 했습니다. 제가 임원이었었거든요. 근데 그 형의 버릇이 있었어요. 제가 다녔던 모교회는 국수를 주는데 그 국수를 그 형이 항상 많이 먹어요. 등치 좋습니다. 항상 두 그릇씩 먹고서는 거기 다대기 막 넣고 막 먹습니다. 고춧가루 막 껴있죠? 그 고춧가루가 묻어있는 손과 그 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안아줘요. 아, 이 버릇이에요. 그 형의 버릇인데 저는 안김을 당하죠, 그럼. 근데 되게 사실 포근해요. 되게 살집이 좋아서 느낌은 되게 포근한데, 여러분 제가 조금 청결하게 생겼나요? 그쵸? 예. 제가 이래봬도 군대 복무 시절에 수술실에 있었습니다. 수술실 의무병이었어요. 저는 맞으면서 청결을 배웠어요. 예, 정말 맞으면서 손 씻는 법 배웠습니다. 이거는 수술실에 직결되는 문제라서 제가 습관적으로 그래서 손을 굉장히 자주 씻는데, 그리고 나서 그 형이 저를 안아주고 나서 저는 화장실에 가서 손을 씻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손을 씻고 있다가 이렇게 앞을 봤는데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이 뭔가 이게 아닌 것 같은 겁니다. 지금 내가 뭐 하는 거지? 지금 내 마음속에 그 형을 지금 더럽다고 느끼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물론 당연히 막 국수 다대기 묻어있고 막 파 묻어있고 막 이런데 약간은 그런 면이 있죠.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음의 음성처럼 이게 들려주시는 게 있더라고요. 내가 여기서 제일 사랑하는 아이가 쟤야, 걔야. 내가 제일 사랑해. 너 나처럼 보셔. 이런 마음이 드는 겁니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 제가, 이거는 뭐 성령의 음성이죠. 나쁜 마음도 아니고 나쁜 음성도 아니니까요. 제가 회개했습니다. 아, 내가 마음에 어떤 그릇된 것들이 있었구나. 회개했습니다. 또 예전에 청년부 사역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청년부에는 유독 몸과 정신이 아픈 형제들이 많았습니다. 한 형제가 지금 제가 청년 사역 그만둔 지 한 3년 됐거든요. 3년 됐는데 정신이 아픕니다. 조현병이라는 걸 앓고 있는데 매일 밤 알바를 하는데 밤 알바할 때마다 저에게 연락을 해요. 카톡을 합니다. 다행히 전화는 안 해요. 예, 그래서 잠을 깨진 않는데 친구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당장 대답을 해줄 때도 있고 뭐 일어나서 확인한 다음에 늦게 대답을 해줄 때도 있는데, 사실은 전 사역지에서 그렇게 연락이 계속해서 오면은 무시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 마음에 항상 그 울림 같은 게 있어요. 그 형제가 낮은 자로 오신 예수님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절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늦더라도 이모티콘 하나를 보내줄지라도 이모티콘을 보내줍니다. 그럼 그 형제는 굉장히 좋아해요. 또 심지어 얼마나 외로우면은 그렇게 하겠습니까? 죄송합니다. 코로나가 참 문제입니다. 후유증이.
참 그 형제가 카톡을 받을 때 좋아하고, 전사님, 목사님 감사해요. 힘낼게요. 그리고 막 그러고 나서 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모습 셀카로 찍어서 저한테 보내줘요. 막 저 기도했어요. 이겨내려고요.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럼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럼 복음은 언제나 사람을 좁은 길로 인도합니다. 좁은 문, 좁은 길을 통과하는 자만이 그 복음의 정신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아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항상 좁습니다. 협착합니다. 이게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성경 안에는 사랑에 대한 무수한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로마서 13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은 율법을 다 이루는 게 사랑하는 건데, 사랑하지 않으면 율법을 다 이루지 못한 게 되겠죠, 자동으로. 그렇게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율법을 다 이룰 수 없습니다. 로마서 12장 17절에서 18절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작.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은 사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니고 수십 년 다녀도 죄송하지만 헛걸음한 걸 수 있어요. 이건 누구나 해당되는 말입니다. 이거는 누구 여기서 벗어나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문제는 사랑하기 쉬운 사랑만 사랑하는 게 상급이 적은 사랑이라는 거죠. 구원의 열매에 해당하지 못하는 사랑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건 쉽습니다. 사랑하기 쉬운 대상이라 함은 먼저는 나 자신입니다. 이기적인 사랑이죠. 그리고 내가 속한 내 가족들만 사랑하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속한 집단을 사랑하는 건 그 다음으로 쉽습니다. 점차 점차 넓혀가는 건데 이렇게 조금씩 넓혀감에 따라서 난이도는 올라가겠죠. 어렵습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는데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전 그거 보면서 와, 정말로 이게 성경의 진리구나. 이 인간의 죄성이란 게 그냥 가만히 놔두면은 권력과 그런 것들이 폭주해서 전쟁이나 폭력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사실 국제 전문가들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설마 푸틴이 전쟁을 일으킬 거라고, 실제로 일으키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겁만 주고 실리를 취할 것만 취하고 후퇴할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전쟁 전면전으로 나가면은 그렇게 얻을 게 많이 없거든요. 계산해 봤을 때.
근데 쉽게 이길 줄 알고 교만하게 생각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지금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꽤 오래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다 푸틴이 이데올로기적으로 위대한 소련을 되살리고 싶어서 그런 거죠. 아마 푸틴 여기 앞에 두고 물어보면은 나는 우리나라 러시아 소련을 위해서 그렇게 한 거야 라고 대답할 겁니다. 그렇죠? 히틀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일 나치즘의 히틀러도 독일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대답을 계속 해왔습니다. 연설할 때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국을 위해, 내가 속한 나라만을 위해 이기적인 그 마음들이 폭주했을 때 전쟁 같은 것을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걸 자폐적인 사랑이라고 합니다. 자기 폐쇄적인 사랑입니다. 나만, 내가 속한 곳만 사랑하는 그런 사랑인 겁니다. 이 사랑이 생각처럼 사실 쉽지 않습니다. 저보다 권사님들은 결혼 생활도 훨씬 오래되셨고 연수도 많으시죠. 예, 쉽지 않다는 거 막 지금 끄덕끄덕 하시는 분 계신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이게 이론과 실제는 달라요, 사실. 예, 참 제가 권사님들 앞에서 부끄러운데 이게 쉽지 않은 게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이랑도 사실 직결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겨먹은 거예요. 요즘 제가 아기를 키웁니다. 지금 8개월째 됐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제 기고 걸어다니는 연습하고 막 그러는데 아기 시력이 첫 돌 때까지 0.1도 안 된다고 해요. 처음엔 거의 못 보고 빛만 보고 막 이러는데 지금은 이제 알아보긴 하죠. 막 알아보고 빵긋빵긋 웃고 낯도 가리고 이렇게 하는데 처음에 외부에 무언가를 봤을 때 뿌옇게 그냥 봅니다. 아, 뭔가 있구나, 뭔가 있구나만 아는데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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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나와 다른 무언가가 있다라는 걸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구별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나와 내가 아닌 것을 구별하는 거는 인간이 태어나면서부터 가장 먼저 하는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나와 다른 것, 자아와 타자를 구별하는 거는 인간의 본성인 겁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 말고 내가 속한 곳 말고 다른 집단을 사랑한다는 거는 사실 대단히 본성을 역행하는 일입니다. 거스르는 일입니다. 준비된 사진이 있는데 잠깐 띄워주시겠어요? 제가 예전에 너무 감명 깊게 봐서 저장해놨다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는 사진입니다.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그 연필 뒷꽁지에 달려있는 지우개로 선을 계속 지우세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 선을 긋습니다. 아, 너 나랑 선 긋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모두가 다 본성적으로 누군가 선을 그어요. 계속. 나는 너랑 달라. 끊임없이 나는 너랑 구별되어 있어. 나는 좀 달라. 이런 걸 나타내고 싶어하는 게 우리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단절된 관계를 허물고 성소 휘장을 찢으시고 관계를 회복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는 끝도 없이 계속 선을 긋고 다른 사람과 나를 구별하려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구별을 지우려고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본성은 선을 긋습니다. 경계 짓고 울타리를 높이 쌓고 성을 쌓습니다. 마치 바벨탑처럼 높이 높이 쌓으려고 하는 게 우리 본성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대단히 진리인 거죠. 역사적으로 이런 모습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중심부에 앉으려고 합니다. 가장자리에 앉지 않고 높은 곳에 중심부에 앉으려고 합니다. 그게 우리 본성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꾸 중심을 떠나서 변두리로 가시려고 하고요. 사람들이 가장 안 찾는 곳으로 가시고요. 낮은 자리로 가려고 하십니다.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무슨 선한 게 나올 수 있겠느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나사렛은 굉장히 변방이었어요. 구약 성경에는 한 번도 나오지 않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예수님께서 계셨습니다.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는 그런 모습 보면서 참 감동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시는 모습, 낮은 곳으로 가시는 모습을 보고 감격해서 거기에 호응하게끔 됩니다. 신앙인들은. 처음에는 나 자신만을 사랑하고 내 가족들만 사랑하고 그랬던 사랑들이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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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범위를 넓혀가기 시작합니다. 그 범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특이한 점이 이 요한복음에 보면은 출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출교라는 단어가 세 번 등장하거든요. 9장, 12장, 16장 이렇게 등장하는데 요한복음에서는 이 출교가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이 단어가 나오는 이유는 당시에 유대교에서 출교, 배제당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혹자는 예수님을 따른다는 이유로 배제당했고 출교당했고요. 그리고 율법을 안 지켰다는 이유로 출교당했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그 당시 안 지켰다는 것은 범죄자거든요. 범죄자들도 있었어요. 반반 정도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있었고 범죄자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얘기하거든요. 그 출교당한 자들 품어야 된다. 그 유대교에서 당시에 출교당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살지 말라는 거예요. 너 나가 죽어라 이거예요. 당시 사회가 종교와 생활이 아주 밀접한 시대였기 때문에 유대교인이 아니면은 돌로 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살지 말라는 거죠. 아니면 다른 나라로 가버려라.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갈 곳이 없었죠. 갈 곳이 없는 자들끼리 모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수많은 작은 공동체들이 있었습니다. 요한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요한복음이라는 게 사실 원래는 요한을 중심으로 한 요한 공동체의 내부 복음서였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게 보편적으로 우리에게 전해지게 된 건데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 요한복음에서는 그렇게 사회적으로 포기당한 사람들, 배제당한 사람들을 포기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메시지를 우리가 잘 살펴보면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은 끼리끼리 사랑하지 말고 서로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사실 그랬거든요. 골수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유대교인으로서 그리스도인들 잡아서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런 바울이 회심했을 때 사람들이 의심했겠죠? 당연히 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5절에서 26절에서는 위로의 아들이자 사랑의 사도였던 바나바가 나옵니다. 그렇게 의심받던 사도 바울을 데리고 와서 안디옥으로 갑니다. 그때부터 사도 바울의 사역이 시작됐습니다. 바울 같은 자를 품어줄 수 있을까요? 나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 나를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사람 받아줄 수 있을까요? 모르긴 몰라도 대단히 본성에 역행하는 일이죠. 우리의 마음과는 굉장히 거꾸로 가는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하라는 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원수도 사랑하라는 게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여기에 거부할 사람, 이 자체를 거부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이 메시지를 우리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요한 공동체를 포함해서 그걸 해냈기 때문에 세상을 변혁시켰습니다. 오늘날 우리를 되돌아봅시다. 교회 내부에서 사소한 시시비비가 생깁니다. 사람이라는 게 원래 그 먼 사람이랑은 그렇게 막 갈등이 생기지 않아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 손이 비비면 마찰이 생기잖아요. 가까이 있어서 그런지 붙어 있어서 그런지 마찰이 계속 생깁니다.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소리도 나고 서로 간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누구랑은 더 친하고 누구랑은 밉고 안 맞고 그런 것도 있으시죠? 난 쟤랑은 맞아. 아, 쟤랑 친해. 아, 그 권사님이랑 친해. 이런 거 있으시죠? 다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만나면 싸우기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싸우기도 지쳐서 만나도 인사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없길 바라지만요. 우리 전문 용어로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이 표현하기를 그런 거를 쌩 깐다고 하거든요. 참 아이들 용어는 직관적입니다. 쌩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봐도 인사도 안 하고 쌩 하고 지나가는 겁니다.
이 시시비비들, 갈등들 우리 안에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살아있는 한 죽을 때까지 계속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있을 때, 그 십자가 앞에 우리 자신을 비춰봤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비춰봤을 때 우리가 두 번 그럴 거 한 번으로 줄여야 되지 않을까요? 좀 더 나아가서 한 번 그럴 거 한 번 더 줄여야 되지 않을까요? 그 최소한의 노력입니다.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노력이고 복음대로 산다는 의미입니다. 죽어야 다시 산다는 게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고 이 땅에 그렇게 오셨습니다. 살다가 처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똑같이 하지는 힘들죠. 우리가 십자가에 당장 못 박혀서 죽기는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거는 엄청난 결단도 필요한 거고 그런 상황도 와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세 번 그래야 될 거를 줄여가면서 신앙인으로서 노력한다면은 세상이 아주 조금씩은 밝아지고 복음이 복음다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조금 더 교회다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다시 교회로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존경하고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서 말씀은 항상 참 좋은 게 예수님이 직접 등장하셔서 참 좋아요. 다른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 빗대어서 얘기하거나 뭐 상황적인 걸 얘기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깊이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일생을 살펴봤을 때 요한복음은 크게 표적과 영광으로 가득 차 있거든요. 표적과 영광. 그런데 표적은 그렇다고 쳐도 영광은 사실 영광이 아닌 모습으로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삶이 영광스러웠나요? 인간적인 모습으로 바라봤을 때 십자가에 달린 모습은 처참했을 겁니다. 세상에 부나 명예 같은 거 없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길 바랬는데 정치적으로 왕이 되지 못하셨습니다. 오히려 고통받고 처참하게 돌아가신 그 모습을 바라볼 때 역설적으로 우리 마음에는 감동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그로 인하여 어디든지 언제든지 고통당하고 처참한 곳에 함께 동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설교 중에 이게 노래한다는 게 상당한 모험이거든요. 목이 또 안 좋네요, 제가. 시원하게 못 뽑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참사랑의 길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좁은 길 예수님께서 걸어가셨습니다. 먼저 걸어가셨습니다. 제자들은 선생이 가는 곳을 뒤따른 자들입니다. 너무나 뻔한 얘기죠? 아시는 얘기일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뒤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안 된다고 좌절하거나 포기하실 필요 없습니다. 쉽지 않죠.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 있어요, 정말로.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찌됐건 힘들 때는 잠시 쉬어서 십자가를 바라보고 숨 좀 돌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십자가 보혈 능력 힘입어서 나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능력 힘입어서 끼리끼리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사랑하게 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